예. 아, <clears throat> 여기 오니까 해가 나고 굉장히 맑네요. 어, 여기는 어, 여수시 그 웅천지구 어, 신도시지구에 있는 이순신 마리나입니다. 아, 옛날 지명으로 웅천 마리나라고 하기도 하죠. 어, 여기는 굉장히 육상계류장도 넓고 잘 만든 마리나 중에 하나예요. 근데 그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뭐 아직은 해상계류장이 넓지 않다는 게 조금 단점입니다. 보시면 옆으로도 이제 건물들도 많이 짓고 있고 마차 한창 지금 뭐 개발이 되고 있고요. 이 뒤쪽은 이제 이미 개발이 돼서 아파트 단지들이 많이 들어서 있죠. 어, 육상계류장이 굉장히 넓은데 아직 뭐 조금 더 채워도 될 정도로 부지는 굉장히 넓게 잘 만든 거죠. 또 한 가지 아쉬운 점은 크레인이 어, 좀 작습니다. 그래서 좀 큰 배들은 못 올려요, 육상으로. 그게 좀 단점이긴 합니다. 크레인을 조금 기왕에 좀 쓸 때 좀 큰 걸 썼으면 좋았을 걸. 어, 해상 쪽에는 요렇게 어, 딱 요 정도 규모입니다. 에이비씨 해가지고 뭐 총 합쳐서 한 오십여 대 정도 되겠네요. 오륙십 대 정도. 근데 이제 문제는 저 지금 건물 앞쪽으로 어, 확장 예정이 돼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까지. 그러면 아마 국내에서 크기로는 뭐 어디 가도 뒤지지 않을 정도의 크기가 될 겁니다. 그리고 여수 쪽, 여수 지역은 뭐 해, 해양 조건도 좋고 여러모로 배 타기는 참 좋은 동네죠. 아마 앞으로도 큰 발전이 있을 곳입니다. 지금 배들도 많이 들어와 있고. 어, 여기 왜 왔냐면은 어, 시운전 할 게 하나 있는데요. 그거 시운전 한 대 하고, 이곳에서 그 저 일하시는 어, 닥터마린이라는 그 마린 업체 사장님이 어, 진단기를 한번 어, 쓰고 싶다고 하셔서 그거 잠깐 어, 머크루저 사 점 삼 엠피아이 엔진 진단기 한번 테스트 해보고요. 어, 그러려고 왔습니다. 조금 기다려야 되겠네요. 네, 배는 오늘 시운전할 배는 피씨 이십칠이고요. 어, AD 삼십일 계열의 엔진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마 에이비 삼십일 A나 B 타입일 거고요. 증상은 아, 엔진 출력이 좀 안 나오고 매연이 좀 있고 뭐 그런 증상이라고 그러는데, 그래서 뭐 하부가 스턴드라이브 쪽하고 스크루 쪽에 그 오염이 많이 돼 있어서 그래서 그 부분을 먼저 청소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청소 마친 후에 이제 오늘 다 준비가 돼서 시운전을 한번 해볼 요량입니다.
뭐 매연, 매연이 나온다는 거 보니까 점검 포인트는 일단 압축압력, 터보 뭐 그런 게 되겠죠. 일단 한번 시운전 한번 해보고, 그리고 간단하게나마 압축압력이랑 터보를 테스트할 수 있는 방법을 어, 판단할 수 있는 거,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이순신 마리나는 어, 이 크레인 도크가 폭이 너무 좁아요. 그래서 넓은 배, 대형선들은 못 들어옵니다. 그게 좀 단점이죠. 에, 지금 이제 부상되기 직전인데 어, 매연이 나오는지 한번 보죠. 아, 예, 역시 매연이 나오네요. 부상되기 직전에 엔진이 매연을 많이 내는, 가장 엔진의 부하가 많이 걸리는 타이밍이긴 합니다. 어, 지금 봤을 때는 좌현, 우현 뭐 거의 비슷하게 매연이 나옵니다. 이제 부상이 되면 아마 매연이 좀 줄 거예요. 이제 매연이 조금씩 줄죠? 예, 보트가 이제 활주를 시작했습니다. 활주가 시작되면 이제 매연이 뭐 속도가 빨라서일 수는 있지만 아직 매연이 조금 있기는 있어요. 있기는 있는데 그래도 매연이 아까보다 훨씬 줄어듭니다. 왜냐면 그만큼 활주가 시작되면 엔진이 받는 부하가 확 줄거든요. 어, 줄어들어서 매연이 줄었을 뿐이지 뭐 엔진이 정상은 아닙니다. 이렇게 되면은 어, 엔진이 가속하는 성능이 매우 떨어지게 되고, 사람이 조금만 많이 타고 짐을 많이 실으면 그러면 이제, 어, 부상이 힘들어지고 활주를 하는 게 힘들어져서 알피엠이 더 이상 안 올라가는 증상이 생기기도 하죠. 어, 안쪽에 알피엠이 지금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한번 보죠. 그 다음에 천오백. 네, 지금 보면 삼천 한 오백, 육백 알피엠 정도 나오고 속도는 이십일 노트, 이십이 노트 정도 나옵니다. 예, 측정 장비가 없을 때, 어, 엔진 그, 그 압축 압력이 어느 정도나, 그러니까 라이너하고 피스톤 상태가 어느 정도인지 알려면 엔진오일 주입구를 열어보면 됩니다. 이렇게 열어봐서 손을 대보면 여기서 퐁퐁퐁퐁퐁퐁 올라오는 블로바이 가스가 뿜어져 나오는 그런 압력을 느낄 수가 있어요. 어, 이 정도를 가지고 어느 정도 가늠이 됩니다. 음, 상당히 좀 많네요. 반대쪽 엔진도 한번 보죠. 그죠? 어, 이쪽은, 어, 좀 더 심합니다. 어, 이게 느껴질 정도인데 오일도 튀어 올라오죠? 이 정도면 압축 압력이 많이 안 좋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봐야 될 것은 이제 터보. 그러니까 검은 매연이랑 출력에 가장 관계된 거는 뒤에 터보 차저랑 압축 압력 그 두 가지입니다. 어, 에어필터도 물론 관련이 있는데 에어필터는 깨끗한 편이니까 에어필터는 어, 관계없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압축 압력이 지금 많이 안 좋은 상태고 터보 차저가 안 좋기 때문에 어, 매연이 나는 건 당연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간이 진단이 가능하죠. 예, 아, 여수에서의 엔진 진단 아, 여기까지고요. 어, 저희 웨스트마린에서는 그 엔진을 어, 출장해가지고 정확하게 진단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필요시에는 압축 압력도 재고 뭐 좀 더 정확하게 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의 전화 부탁드리고요. 아, 다음에 또 다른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